한반도 상공을 지키는 기상위성 천리안 일 호가 사흘째 눈을 뜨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은하계 저편에서 날아온 고에너지의 방사선 입자에 얻어맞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지금 태양계는 이런 위협적인 우주 방사선이 사상 최고치로 급증하고 있습니다.
우주방사선은 주로 태양계 밖에서 오는 높은 에너지의 입자와 방사선 등을 일컫습니다. 이들의 높은 에너지 때문에 며칠 전 천리안 위성의 전자회로가 손상을 입었습니다. 우주방사선은 천구백십이 년 관측 장비를 실은 기구를 타고 오 킬로미터 상공까지 올라간 오스트리아 태생의 빅토르 헤스에 처음 발견되었고, 그는 이 업적으로 노벨 물리학상을 받게 됩니다. 지구는 태양이나 다른 별 등 우주에서 끊임없이 날아오는 우주방사선의 폭격을 받고 있습니다. 다행히 지구는 지구를 감싸는 자기장과 대기의 오존층에 의해 보호를 받고 있습니다. 태양계 밖에서 오는 대부분의 우주방사선은 양성자이며 이외에 여러 원소들의 핵들도 있습니다. 이들은 초신성 폭발이나 블랙홀 등에 의해 빛의 속도에 가깝게 가속되면서 높은 에너지를 갖게 되어 인간에게 치명적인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우주방사선이 관통하는 인간의 세포들은 손상을 입게 되며 디엔에이 구조도 파괴됩니다. 파괴되고 변형된 인간의 세포와 디엔에이는 암을 유발하게 되고 중추신경계에도 심각한 피해가 발생합니다. 태양계의 행성들은 태양에서 분출되는 태양풍이 끌고 나가는 자기장이 태양계 밖에서 오는 우주방사선을 대부분 막아주기 때문에 우주방사선의 영향을 덜 받게 됩니다. 그러나 주기적으로 변하는 태양활동이 침체기에 들어가게 되면 태양의 자기장이 약해져 보호막도 약해지게 됩니다. 이런 시기에 태양은 우울증에 걸렸다고도 하죠. 태양의 흑점은 태양활동의 지표로 활동이 활발하게 되면 흑점수도 많아집니다. 흑점은 자기장과 밀접한 관계가 있으며 플레어라고 불리는 폭발을 일으켜 고에너지 입자와 엑스선, 자외선 등을 방출합니다. 흑점수는 약 십일 년을 주기로 변하며 흑점이 많은 시기를 극대기, 적은 시기를 극소기라고 합니다. 현재 태양은 극소기인데 예상보다 깊어지고 있어 지구로 들어오는 우주 방사선의 양이 우려되는 수준으로 증가하고 피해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일부 학자들은 십칠 세기경 흑점이 거의 없는 극소기가 칠십 년간 계속되었던 몬더 극소기에 소빙하기를 겪었던 사례를 들어 곧 소빙하기가 올 것이라는 예측도 하고 있습니다. 몬더 극소기에는 지구 평균 기온의 하강과 이에 따른 극심한 기근으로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받았습니다. 이제는 인간에 의한 지구온난화보다는 자연에 의한 빙하기를 대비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